자, 그 제주도 남쪽에 이 대륙붕 제칠 광구, 여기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알려달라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좀 새로운 뉴스도 좀 있고요. 그래서 오늘 이 얘기 좀 하려고 하는데, 그 전에 이 대륙붕 칠 광구도 그렇지만은 우리 서쪽, 이 중국과 마주하고 있는 서, 서해 대륙붕도 좀 지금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기 얘기 먼저 좀 전해드린 다음에 칠 광구 얘기 좀 하겠습니다. 아, 얼마 전에 에스비에스 뉴스에서 이 단독 보도가 하나 나왔습니다. 뭐였냐면은 서해 이 대륙붕에서, 서해에서 중국이 석유 시추 시설을 지금 설치하고 있다. 이런 단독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한중 잠정수역이라고 했거든요. 잠정수역이라는 게 뭐냐면은, 아, 한국과 이 중국 간에 서해가, 서해를 이렇게 같이 공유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직까지 그런데 어디까지가 중국 바다고 어디까지가 한국 바다인지 정해지지가 않았거든요. 여기는 아직 경계가 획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잠정적으로 여기는 이제 한국 바다고 여기 쪽은 이제 중국 바다인데, 다만 이 경계가 획정되지 않은 요 부분, 요 부분은 이 잠정적으로 조치한 수역이다. 그러니까 중국 바다도 아니고 한국 바다도 아니고 여기서는 그냥 우리 공동으로 잠, 당분간 활용하자. 그래서 여기서 뭐 물고기 잡고 어업 활동은 할 수 있지만은 여기다가 무슨 어떤 구조물을 설치한다거나 더군다나 석유 시추 시설 같은 거 설치하면 그런 건 하나 해서는 안 돼 라고 조치한 그런 수역입니다. 그런데 중국에서 이번에 바로 이 지점에다가 지금 석유 시추 시설을 어, 설치하고 있다고 하는 거거든요. 이걸 어떻게 그럼 발견했느냐? 우연히 발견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서해 <clears throat> 그 해양수산부에서 어업 감시선이라는 게 계속 어, 이, 이렇게 순시를 하거든요. 여기서 불법 조업도 감시하고 중국 어선들이 어떻게 그 조업 활동을 하는지 그 감시를 하는데, 여기 갔다가 우연히 여기서 이상한 배가 들어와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해양수산부에 보고를 했답니다. 지금 이상한 배가 들어와 있다. 그리고 뭔가 좀 구조물을 설치하는 것 같다라고 해서 사진을 찍어서 그럼 좀 보내봐달라 했더니만은 해양수산부에서 그래서 그걸 확인했더니 시추시설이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 사진을 저희가 공개할 수는 없고, 어, 보면은 바닷속에, 뭐 서해니까 그렇게 수심이 깊지는 않을 겁니다. 바닷속에 이렇게 다리가 세 개인 철제 기둥을 세워놓고, 어, 있더라. 그리고 그 위에는 이렇게 그, 그 뭐라고 하나요? 그 석유 시추 시설, 이 탐사 시설, 그 시추 땅을 꽂을 수 있는 이게 배에 끌고 다니면서 이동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러니까 이동식으로 요 부분이 설치를 지금 하고 있더라. 그러니까 요 바, 바닥에 있는 다리 세 개짜리 구조물은 이미 설치가 된 거고, 이 시추를 할 수 있는 시추 시설이 있는 요 시추정을 갖다가 배가 끌고 다니면서 이동식으로 왔다 갔다 하더라는 거예요. 자, 그러고 보니까는 아, 이게 우연히 발견된 거랍니다.
그러면 여기가 중국이 바로 그 시추한 시설이 우리나라 서해 대륙붕 이 광구 인근이거든요. 왜냐하면 시추한 지점이 여기고, 자, 아까 말한 그 잠정조치 수역이라는 게 이 이 광구 포함해서 한 요 정도 되니까 여기는 뭐 석유 시추 시설은 물론이고 뭐 어떤 구조물 같은 것도 설치하면 안 되고 그냥 물고기만 잡아라 라고 한 구역인데 여기다가 이런 석유 시추 시설을 꽂았으니 이거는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은 요 부분이 그러면은 진짜 석유가 가능성이 있는 지역이냐라는 부분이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물론 가장 가능성이 높은 지역은 남해 이 칠 광구입니다. 그런데 이 광구도 굉장히 가능성이, 석유가 묻혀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지역이거든요. 예전부터도 우리 정부에서도 이 이 광구 지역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높았습니다. 여기가 석유가 묻혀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서 관심이 높았던 지역이거든요. 왜 그럼 여기가 어, 석유가 있을 가능성이 있는 거냐? 그 이유를 좀 근거를 좀 보면은, 석유라는 거는 원래 그냥 땅속에 그냥 있는 게 아니고 이런 커다란 그 분지라고 하죠. 그러니까 밥공기 같이 움푹 패인 게 깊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여기서 물고기, 오징어, 뭐 조개 같은 거 죽어서 쌓여서 수만 년, 수십 년 동안 이게 썩으면은 그때를 비로소 이제 석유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려면 기본적으로 이런 깊은 분지가, 아주 깊숙한 분지가 있어야 되거든요. 분지가 깊으면 깊을수록 석유가 더 많이 매장되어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이 서해 요 잠정조치 수역이죠. 요 부근으로 해서 공교롭게도 한국과 중국의 딱 중간 지점, 요 지점에 아주 깊은 밥공기 같은 그 커다란 분지가 깊이 패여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석유가 묻혀 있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여기 이 분지 지역 이름을 군산분지라고 이름을 명명한 거고, 중국에서는 여기를 군산분지라고 안, 안 하고 남황해분지, 남황해분지라고 이제 한다고 합니다. 또 여기가 굉장히 예전부터 어, 석유가 있으면 여기가 굉장히 있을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은 중, 북쪽의 황하강하고 양, 남쪽의 양쯔강에서 계속 그 퇴적물들이 계속 그 떠내려오면서 여기 차곡차곡 분지에 쌓인 거거든요. 수만 년, 수십만 년 동안. 그래서 여기 석유가 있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이제 본 거고, 이번에 중국에서 그 시추한 지점도 바로 이 군산분지 안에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입니다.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는 거죠. 그냥 탐사선이 왔다 갔다 하는 정도로 끝난 게 아니고 여기다 직접 파이프를 꽂을 수 있는 시추 시설을 지금 설치했다는 거니까 어느 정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판단을 중국에서도 한 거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가 중국만 이렇게 관심이 있었겠느냐. 어쨌든 이 잠정 조치, 어느 나라 바다도 아니니까 우리나라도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졌거든요. 우리나라도 한번 여기 석유 뽑으려고 시출한, 시추를 하려고, 시추를 한 건 아니고 시추하려고 시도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천오 년이었습니다, 그때가. 그래서 군산분진에 우리 이광구가 요쯤이니까 이광구 내에서 여기다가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 그 탐사선이 지나다니면서 탄성파 검사라고 하거든요. 땅속의 지형을 이제 그 조사하는 걸. 여기 매우 석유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서 시추까지도 계획을 했었습니다. 근데 결국 못했어요. 왜냐? 중국이 굉장히 반대를 했거든요. 야, 여기는 잠정조치 수역 아니냐. 물고기만 잡으라는 건데 여기다 지금 당신들 한국이 여기다가 뭘 꽂으려고 시추 시설을 하려고 하는 거냐. 안 된다. 거세게 반대를 해서 포기를 했습니다, 그때. 그러면서 그 당시에 이 시추를 하려고 했던 한국 그 석유공사였거든요. 석유공사에다가 아, 산업자원부에서, 당시 산업자원부에서 공문을 보내왔습니다. 그때 공, 공문이 내용이 뭐였냐면은 외교부하고 협의를 해보니까 여기가 괜히 시끄럽게 했다가는 중국하고 무유, 그 외교 분쟁만 일으키고 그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냥 문제가 생길 수, 생기지 않는 동해 이런 데다가 좀 그 탐사하고 시추하고 이런 쪽으로 좀 해봐라 라고 공문을 내려보낸 겁니다. 그래서 시추 안 했습니다. 탐사도 이제 중단했고요. 그런데 삼 년 뒤에 정반대 일이 벌어졌거든요. 그게 뭐였냐면은 중국이 시추를 한 거예요. 이천팔 년도에 그 이 부분입니다. 올해는, 올해 시추한 데는 십사 년이 지난 올해 시추한 데는 여기고, 이천팔 년도에 한국이 여기 포기했고 삼 년 뒤에 중국이 자기들이 시추를 한 거예요. 중국은 그 당시에 탐사만 한 게 아니고 실제로 그 꽂았습니다. 시추정을 대륙붕 안에 꽂아서 시추 시설을 했습니다. 그걸 우리가 알게 된 거죠. 그 당시에 그래서 석유공사에서 굉장히 산자부도 그렇고 석유공사도 그렇고 굉장히 어, 좀 그랬을 거 아닙니까? 아니, 자기네들은 우리한테 이거 잠정 조치 수역이니까 하면 안 된다고 그렇게 해놓고 삼 년 만에 자기네들은 직접 이렇게 그 파이프를 꽂아서 그 했다는 게 말이 안 되지 않느냐. 그 당시에 그래서 석유공사가 산업자원부에 공문을 보냈습니다. 이 공문 내용을 보면은 저희가 입수한 이 공문 내용을 보면은 얼마나 절절한지 그 문구가 드러나거든요. 이 중국 측이 이렇게 탐사 시추를 하는데 우리만 외교 마찰 이유로 해서 탐사 시추를 자제한다는 거는 형평성에 어긋날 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 해양 경계 분쟁, 중국 측에 우리가 크게 뒤처질 우려가 있다라고 문서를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맞대응해서 탐사하고 원래 우리가 하려던 이천오 년도에 하려던 그 시추하려던 지역에 우리도 시추해야 된다 라고 석유공사에서는 그때 주장을 했었죠. 근데 결국은 뭐 못했습니다. 못했습니다. 외교부가 그때도 굉장히 반발을 했기 때문에, 반대를 했기 때문에 그냥 못했고, 중국만 그때 이천팔 년도에 시추를 했었어요. 그리고 이번에 보면은 올해 시추한 데는 그 이천팔 년도에 중국이 시추한 지점에서 십사 년 만에 지금 다시 여기를 시추하겠다고 하는 거잖아요. 가능성이 있으니까. 어, 거리상으로 보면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좀 떨어졌다고 해요. 그 당시에 시추한 데에서. 그러면 이천팔 년도에 그때 중국이 시추하고 그랬는데 꽤 오래전이잖아요. 한 십사 년 정도 지났잖아요. 그럼 그 당시에 그럼 중국이 여기서 시추하고 그랬을 때 여기서 석유가 나왔느냐 궁금할 거 아닙니까? 중국 정부에서 일절 뭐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석유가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또 그 시추한 결과가 어땠는지 일절 발표하지는 않습니다. 당연히 발표하지 않죠. 다만 그 당시 중국에서 중국 과학원이라는 데서 어, 연구 보고서를 하나 저희가 입수한 게 있었거든요. 그 연구 보고서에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은 이 남황해 석유분지, 그러니까 중국은 우리는 군산분지라고 부르지만 중국은 남황해 분지라고 한다고 했잖아요. 이천팔 년도에 중국 과학원에서 이 낸 보고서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계산된 석유가스 자원량이 약 이십억 톤 정도다. 그리고 이게 이 정도면 중등 규모 이상의 유전이다. 이런 탐사 전망이 나왔다라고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고속도로 십 킬로미터 정도 건설할 자금만 있, 있으며 투자하면은 중대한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중국 과학원에서 그때 중국 국토자원부에 보고를 올린 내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가 그때 분명히 유의미한 결과가 있었다는 거죠. 다만 그 당시에는 유가가 그렇게 뭐 그 지금처럼 높지 않고 그랬으니까 이걸 또 한국과 외교 마찰도 당연히 그때는 고려했었을 테니까 중국도 굳이 그냥 있다는 것만 확인하고 시, 본격 개발까지 들어가진 않았는데 지금은 굉장히 사실 유가가 올라가는 시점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번에 다시 한번 그 시추를 하려고, 하려고 해서 정말 그 정확한 지점이 어딘지를 아마 중국에서도 알아내, 알아내려고 한 게 아니겠느냐라는 뭐 추정입니다. 중국에서 일절 뭐 그런 부분에서 발표를 안 하니까 저희가 추정으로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천팔 년 중국에서 여기서 그 시추를 했고 올해 지금 여기서 다시 시추를 준비하고 있는데 이 부분을 한국 해양수산부에서 우연히 이걸 발견했다고 했잖아요. 여기는 위성에서도 그게 찍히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저희가 그래서 이, 그, 이 발견한 그쪽에 아, 그 위성에서 다 보고 있잖아요. 우리도 천리안 위성이나 이런 거 다 보유하고 있는데 위성에서 다 찍힐 거 아니냐, 감시하면 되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그 시설이 그렇게까지 뭐 그렇게 큰 건 아니고 탐사를 위한 시추 시정, 시설의 일부니까는 위성에 찍힐 만한 정도로 그렇게 크지는 않다고 합니다. 그리고 서해가 워낙 해무가 많기 때문에 어업 지도선이 우연히 거길 발견 못했으면 정말 그냥 계속 진행이 됐겠죠. 근데 해양수산부가 그걸 우연히 발견해서 바로 외교부에 이제 보고를 했답니다. 야, 여기 이상한 배가 들어와 있고 이거 보니까는 석유 시추 시설이다. 이천팔 년도에도 중국이 이거 한번 문제를 일으켰었는데 십사 년 만에 또 지금 여기 들어와 있더라. 그래서 외교부에서 어, 어떻게 하는지를 봤다고 합니다. 그런데 보고를 한 지 일주일 동안 아무 움직임이 없었대요. 그래서 안 되겠다 해서 어, 다른 기관을 통해서 청와대에 보고를 했더니 청와대에서 그, 그 보고를 받고 아, 이거는 보통 사안이 아니다 해서 어, 엔에스씨라고 하죠. 국가안전보장회의. 여기 안건으로, 안건을 격상을 시켰다고 합니다. 이건 심각한 사안이다라고 해서 그래서 여기서 대책이 뭔가를 마련을 했겠죠. 여기서 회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청와대 엔에스씨나 외교부나 이쪽에서 어떤 대책을 세워서 어, 그리고 지금, 지금 또 대통령, 새 대통령, 그 윤석열 대통령 그 인수위가 구성돼 있잖아요. 인수위에 그럼 보고를 했느냐, 이 사안을. 엔에스씨까지 지금 안건으로 상정될 정도인데 인수위에 보고가 됐느냐 안 됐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지금 확인은 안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절 지금, 어, 확인을 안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인수위는 그렇다 치더라도 그럼 당사자인 중국에는, 중국 외교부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했느냐 안 했느냐, 이 부분도 일절 그 확인을 안 해주고 있습니다. 뭐 가타부타 말을 안 해주고 있으니까. 그런데, 어, 사월 십이일 날, 사월 십이일 날 중국 외교부 정례 브리핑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이 외교부 정례 브리핑에서 한국 기자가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그 한국 그 언론사 보도에서 중국이 서해에서 잠정조치 수역에서 석유 시추 시설을 지금 설치하고 있다는데 그거 맞느냐. 그리고 한국에서 청와대 엔에스씨 국가안전보장회의까지 이 안건이 상정돼서 논의가 됐다는데 중국 외교부가 이 부분에 대해서 어, 통보를 받았느냐라고 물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자오리진이라는 그 중국 외교부 대변인이 그때 답한 말이 전혀 들은 바 없다라고 답을 했거든요. 이분이 이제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면은 우리 정부가 중국에 아직까지 어떤 이의 제기나 문제 제기도 하지 않았다는 얘기거든요. 들은 바 없, 당연히 외교, 우리 외교부가 중국 외교부에 야, 당신들 거기다 그 하면 안 돼. 거기는 물고기만 잡는 데야. 라고 이의를 제기했으면은 중국 외교부에서 들은 바 없다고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면은 그렇게 말할 리는 없을 거 아니에요. 우리 외교부가 아무것도 지금 그 액션을 취하지 않는 거 아닌가, 그냥 뭉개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지금도 그 위에 계속 그 해양수산부에서는 여기 그 감시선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어업지도선을 보내서 상황이 어떻게 진척되는지 보고 있는데 뭐 사진도 계속 찍는다고 해요. 그런데 그 바닥에 있는 지하에 있는 구조물 설치한 거는 뭐 철거는 물론이고 계속 상부공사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뭐 그걸 철수할 의사는 없는 것 같고 상황 봐서는 곧 시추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런 그 판단이 든다고 합니다. 아무튼 우리 외교부가 좀 적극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어, 대처를 했으면은 좋겠습니다. 왜냐면은 이미 구조물이 다 설치되고 시추가 진행되고 나면은 그 다음에 문제 삼아봤자 이거 아무 소용 없는 거거든요. 이미 다 설치했는데 지금 설치될 때 그거 하면 안 된다. 여기는 잠정조치 수역이다. 물고기만 잡는 데다. 왜 규칙을 어기느냐라고 따져야죠. 자, 그리고 가장 가능성이 큰 석유 천연가스가 매장돼 있을 가장 가능성이 큰 지역은 역시 이광구도 있지만 칠광구죠. 칠광구 여기 가장 논란의 핵심이 되는 지역입니다. 뭐 여태까지 칠광구에 대해서 그 많이들 저도 그랬고 많이 보도를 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좀 파악을 하셨겠지만은 그래도 간단하게 좀 어, 처음 분, 듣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면은 여기가 보면 제주도하고 제주도 남쪽 먼 쪽에 있거든요. 근데 사실 보면은 솔직히 우리나라보다는 일본 쪽에 더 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우리나라가 옛날에 칠광구 여기 우리 거라고 뭐 선포를 하긴 했지만은 일본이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그러니까는 야, 이게 바로 우리 일본 코앞인데 무슨 이게 한국 땅이야 라고 해서 어, 반반씩 여기서 뭐 나오면은 석유 나오면은 개발해서 공동 개발해서 반반씩 나누자 이렇게 조약을 맺었거든요. 그래서 어, 하, 여기를 한일 공동개발구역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름도 제이디지라고 해서 어, Joint Development Zone에서 한일 공동개발구역이다라고 조약을 서로 양국 간에 체결을 합니다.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이 조약을 체결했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역으로, 역설적으로 이 조약 때문에 이 칠광구는 지금 수십 년 동안 삼십 년 넘게 뭐 시추는 고사하고 탐사조차도 거기 지금 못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이 조약문에 여기를 갖다 개발하려면은 개발하고 그 연구하고 탐사하려면은 한국과 일본 양국이 분명히 합의해서 같이 들어가야 된다. 양국 중에 혼자 들어갈 수는 없다라고 그런 단서 조항이 들어가 있었거든요. 그것 때문에 한국이 지금 계속 수십 년 동안 그냥 여기 지켜만 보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조약이 영구적인 조약이 아닙니다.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조약이 체결돼서 딱 오십 년 동안만 유효한 조약이거든요. 오십 년 뒤에는 다시 연장을 하든 폐기하든 하자라고 그때 약속을 했던 거야. 그러니까 이천이십팔 년이 만료가 되는 기간이거든요. 그러니까 한 육 년 남았지 않습니까? 육 년 남았으니까는 일본 입장에서는 육 년 뒤에는 어, 조약을 깨겠다는 게 일본의 지금 전략으로, 그게 전략입니다. 왜냐하면은 국제법이 그동안 좀 바뀌어서 어, 여긴 조약이라서 지금 한국과 일본이 공동으로 반반씩 소유하고 있는 형식을 취하고 있지만은 조약이 없어지면은 그냥 국제법은 한국과 일본의 중간 지점으로 딱 나눠서 영해를 획정한다라고 돼 있거든요. 이렇게 반으로 나누면 거의 대부분이 일본 쪽으로 다 들어가 버리니까 일본 입장에선 뭐 땅속에 묻혀있는 석유가 어디 도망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시간만 보내면은 나중에 이천이십팔 년 뒤에 조약 깨고 그 다 혼자 개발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한국이 계속 개발하자고 해도 지금 안 하겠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뭐 표면적으로 내세우는 이유는 여기 석유 안 묻혀있다, 괜히 그냥 그 돈만 버리는 거다라는 이유를 내세우지만은 심지어는 우리가 한국이 돈 우리가 개발비 다 될 테니까 나오면은 그때 반반 나누자라고 해도 일본이 합의를 안 해주는 거거든요. 그런 거로 봐서는 시간을 그냥 그 흐르기를 계속 기다리는 그 전략으로 어, 보여집니다. 뭐 그게 거의 확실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는 그 이천이십 년도에 이 년 전이죠. 이 년 전에 우리 정부가 이제 시간이 계속 흐를수록 우리가 굉장히 더 불리해지니까 시간도 얼마 안 남았고 그러니까는 마지막 승부수를 그때 띄웠었거든요. 자, 이제 더 이상 우리 기다릴 수 없다. 우리 여기 들어갈 테니, 개발하러 들어갈 테니. 그래서 석유공사를 개발 사업자로다가 지정을 해버렸습니다. 우린 들어갔다. 그러니 당신네 일본도 개발 사업자를 지정해라. 왜냐하면 조약에 그렇게 명문화돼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나라 외교부가 일본 외무성에 통보를 하고, 자, 우리는 석유공사를 통해서 여기도 들어간다고 개발할 예정이니 당신들도 외무성 통해서 일본의 어떤 석유 사업 개발 사업자를 지정해서 한국하고 같이 여기 공동으로 개발할 수 있게끔 들어가게 해다오라고 통보를 했습니다. 뭉개고 있는 거죠, 지금. 그게 이 년 전이거든요. 지금까지 계속 소식, 그 연락이 없습니다. 처음에는 이 년 전에야 코로나가 워낙 극심했던 때였으니까 일본에서 내세운 표면적인 이유는 그거였거든요. 우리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바쁘다. 그러니 뭐가 그렇게 급하냐. 코로나 좀 진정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뭐 좀 이거 하든 말든 하자라고 표면적인 이유를 내세웠는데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로 일절 뭐 이런 방구 대꾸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의지가 없구나. 우리가 판단하는 일본은 그냥 시간 이천이십팔 년까지 그냥 시간이 흐르기만을 지금 기다리는 전략이구나 라는 판단이 쓴 거죠. 여기까지가 이제 지금까지 뭐 제가 전해드렸던 소식이었어요. 그런데 새로운 뉴스가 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작년 하반기에 석유공사에서 어, 이 칠 광구를 직접 개발하는, 들어가고 탐사하고 뭐 개발하는 거는 일본의 동의가 없으면 안 되니까 이건 불가능한 거니까 조약, 조약을 깰 수는 없으니까 여기는 들어가지 않지만은 사 광구와 오 광구를 우리 개발하겠다라고 개발 사업자를 추가로 신청을 한 거예요. 산, 산업자원부에. 그리고 산업자원부가 그 예산을 배정을 했습니다. 작년 하반기에. 사 광구, 오 광구도 굉장히 넓은 지역이잖아요. 뭐 오 광구는 제주도까지도 포함하고 있으니까. 근데 구체적인 여기를 다 탐사하겠다는 게, 다 개발하겠다는 게 아니고 탐사하는 지역이 딱 이 칠 광구 JDZ 경계면 요 부분을 중점적으로 배를 보내서 탐사를 하겠다는 계획을 세우는 거거든요. 이 칠 광구 바로 경계면에 우리 탐사선이 들어가는 거는 이천이 년 이후에 지금 이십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아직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올해 안에 그 계획을 세워서 올해 안에 지금 들어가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그래서 물어봤어요. 아니 여기 들어가면은 일본이 가만히 있겠느냐? 가만히 있지 않을 거랍니다. 아마 좀 시끄럽긴 하겠지만 그래도 들어가겠다. 왜냐하면 시간이 더 이상 이제 흐르면은 어차피 뺏기는 건데 어차피 뺏기는 거다 저거는. 그러니까 지금 들어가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러면은 여기 탐사선이 들어가서 뭐 조사를 하다가 아주 유망한 그런 그 가능성 있는 석유 구조를 발견하고 그러면은 그럼 어떻게 할 거냐. 물론 이 안쪽이 더 가능성이 있겠지만 바깥쪽도 다 연결이 돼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를 이제 탐사를 하겠다는 거고, 그러면은 시추하겠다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서 탐사선이 탐사를 해봐서 유, 조금이라도 유망한 구조가 있다 하면은 여기다가 시추하겠다는 계획을 갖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일본이 가만히 있겠느냐. 이 탐사선이 들어가서 그냥 물 위에서 어떤 탄성파 검사라고 해서 이제 음파 쏴서 이렇게 조사하고 이런 것까지는 그것도 일본은 못마땅하겠지만은 여기다 구조물 설치해서 이렇게 직접 시추를, 시추정을 꽂고 하는 거는 아마 매우 시끄러워질 거다라고 우리 그 석유개발공사 쪽에서도 석유공사 쪽에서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정부 전략이나 산업자원부도 그렇고 그렇게 시끄러워지는 게 우리한테 불리하지 않다, 나쁘지 않다라는 판단이에요. 왜냐하면 여기 어차피 뺏기는 거거든요. 이천이십팔 년 이제 육 년 남았지 않습니까? 육 년 뒤에는 어차피 뺏기는 조약은 일본은 깨는 게 분명하고 여기가 자꾸 시끄러워져야만이 우리한테는 더 유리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어, 아까 조약이 이천이십팔 년에 오십 년 만료가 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국제법상 육 년, 이천이십팔 년이 아니고 삼 년 전인 이천이십오 년, 삼 년 전에는 한국과 일본 양국 중에 하나, 한 나라가 이거 삼 년 뒤에 우리 조약을 더 연장할 건지 아니면 그냥 폐기할 건지 먼저 통보할 수 있게 돼, 통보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상대방 나라에. 뭐 한국이야 당연히 이거 연장하려고 지금 하는 거죠. 한국은 당연히 연장하려고 지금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일본은 아마도 이천이십오 년에 삼 년 전에, 그러니까 지금 삼 년 남았죠. 삼 년 뒤에는 먼저 이날 되자마자 한국에다가 바로 우리 이거 JDZ 조약 더 이상 이제 안 해. 오십 년 이제 끝났어. 이거 폐기야라고 통보를 할 게 거의 백 퍼센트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이제 얼마 안 남았, 몇 년 안 남았는데 한국이 계속 여기다 뭔가를 계속 시도를 할 거라는 거죠. 일본도 그거 압니다. 한국이 더 불리해서 한국이 다급한 입장이라는 걸. 그러면 한국이 지금처럼 그 JDZ 칠 광구 근처 가서 뭐 탐사하고 심지어는 시추까지 뭐 하고 그러면은 시끄럽게 만들면은 그거는 일본한테 유리할 게 하나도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찌감치 그냥 삼 년 전에 이천이십오 년에 우리 이거, 이거 그만, 여기는 이제 그 국제재판소로 이제 넘길 거야. 그래서 한국 땅인지 일본 땅인지 국제재판소에서 교통정리하게끔 할 거야 라고 할 거라는 거죠. 국제재판으로 넘어가면은 현재 상황으로는 뭐 결과는 거의 뻔합니다. 우리한테 굉장히 불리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정부나 석유공사 입장에서는 이 지역이 자꾸 시끄러워지는 게 우리한테 유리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에 만약에 이 그 JDZ, 그러니까 칠 광구가 지금은 한국과 일본이 공동 개발하는 공동의 영토다 일종의 이렇게 해서 어, 있지만은 이게 만약 조약이 이제 깨져버리, 없어져 버리면은 분명히 중국이 들어올 거라는 거예요. 그냥 들어오지 않고 아마도 군함을 앞세워서 들어올 겁니다. 왜냐하면 이 제이디지라는 게 칠 광구라는 지역이 한국과 일본, 중국의 딱 중간 지점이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석유가 묻혀 있을 가능성도 매우 크지만은 석유 말고도 지정학적으로, 전략적으로, 특히 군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위치를 딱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여기 당연히 포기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여기가 왜 그럼 중국이 들어올 게 뻔한지, 어떻게 들어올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 이 년 전에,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팔월 칠일에 제가 이 유튜브 콘텐츠로 여기 올려놨습니다. 그러니까 밑에 저희가 그 유튜브 링크를 그 따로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면은 왜 중국이 여기가 들어와서 여기가 앞으로 이천이십팔 년 이후에 JDZ 이 칠, 그 협약이 깨져버리면은 여기가 정말 왜 난장판이 될 가능성이 큰지, 왜 화약고가 될 가능성이 큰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때 자세히 설명해 놨으니까 이걸 한번 보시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 윤석열 새 정부의 역할이 매우 지금 중요해졌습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 외교부 역할 매우 중요합니다. 이 제칠 광구뿐만이 아니고 서해 이 광구도 마찬가지고 어쨌든 에너지, 자원을 두고 한반도 주변 해역에서 큰 문제가 벌어질 가능성이 몇 년 안에 큰 문제가 벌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태거든요. 왜, 왜, 제, 왜, 제가 왜 외교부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고 지금 말을 하냐면은 우리 외교부가 항상 내세우는 그 구호가 어, 조용하지만 강한 외교거든요. 조용하지만 품격 있는 그 강한 외교가 우리 외교부의 이 모토, 구호인데 다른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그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이 영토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조용하면은 뺏기는 겁니다. 조용하면은 지는 겁니다. 그리고 분명한 거는 이 중국과 일본 외교는 영토 문제에 있어서만큼, 영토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절대로, 절대로 조용하지 않습니다. 이상입니다.